자, 빠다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저의 두 번째 채널 빠다 플러스입니다. 아직 구독과 알람 설정, 알림 설정 이거 약간 예민하신 분들 있던데 알림 설정 안 하신 분들 있으면은 이제 10,000명이 다 돼갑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이벤트 유닛이 없어도 하나의 조합만으로 그냥 웬만한 건 다 완파를 때려버리는, 제가 이거를 빠다 플러스가 아니고 빠다 채널에도 올린 적이 있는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는데, 이거를 이제 쓰고 계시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게 생명의 보석, 워든 분노 보석, 그 다음에 용광로를 12개 가져가는데 초반에 4개를 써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벽을 뚫어놨단 말이죠. 벽을 뚫은 곳으로 워힐로 살짝만 정리하고 바바킹, 아처퀸, 얼골 넣어서 워든 땡겨가지고 요 뒤에다가 또 용광로 4개를 넣어주는데 유닛 발사랑 같이 들어갑니다. 생긴 것도 비슷하죠. 그리고 반대쪽 라인 정리는 로얄 챔피언 로켓창을 바로 던집니다. 바로 던지면서 용광로 4개를 마저 넣어서 라인을 잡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이제 소생으로 나중에 영웅들을 살려서 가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바바킹 지진스볼 있기 때문에 지진스볼로 벽을 열고요. 제가 저번 그 빠다 채널에서도 언급을 드렸지만, 말씀을 드렸지만, 생명의 보석을 가져가는 이유는 이렇게 본대 병력 앞쪽에 이제 영웅들이죠. 어떻게 보면은 앞쪽에 영웅들이 버티고 있을 때 뒤쪽에 용광로에서 나오는 새끼불들이 생명의 보석을 또 받으면서 분노 보석을 받으면서 이렇게 이제 옆으로 퍼지면서 딜을 넣어줄 수 있는 겁니다. 안쪽에도 같이 딜을 넣어주는 것처럼 진행이 되고요. 이렇게 이제 이게 독댐이기 때문에 걸려버리면은 느려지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아닌가? 어쨌든 느려지는 걸걸요? 아닌가? 그건 뭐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지만 아처퀸은 얼음화살과 자이언트 자이언트를 가져갑니다. 이게 얼음화살로 가져가니까 지금 방타들이 이렇게 때 맞으면 당연히 느려집니다. 느려지고, 그리고 본대 병력이 어떻게 보면은 영웅이란 말이죠. 그래서 힐러가 뭐 바바킹한테 붙는 경우도 있지만 퀸한테 붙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퀸이랄 때 제일 좋은 게 바로 이제 얼음화살입니다. 얼음화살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얼음화살로 가는 거고요. 워든은 사실 뭐 이게 둘 다 패시브이기 때문에 스킬을 안 눌러도 되고, 소생마법 2개 남았는데도 이렇게 이제 완파를 들고 옵니다. 자, 그래서 저도 이제 요걸로 공격을 오랜만에 또 이제 가볼 건데, 요거는 그냥 용광로 아직도 레벨 안 올렸네. 이거 언제 올려야지? <laughs> 자, 월부 2개랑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니까 한번 보도록 하고요. 헤드헌터 둘, 힐러 하나, 얼골 하나.
헤드헌터 둘, 월골 하나, 힐러 5, 그 다음에 벌룬 2기랑 아처를 이렇게 가져가신 걸로 제가 봤습니다. 그 다음에 마법은 소생 마법이 몇 개였지? 소생 마법이 4개 독 해골. 오케이. 4개 독 해골. 그 다음에 또 소생이었나요? 아, 기억력이 너무 안 좋아. 투명이 3개네요. 투명이 3개. 뭐, 동 1레벨 낮긴 한데, 투명 3개 받아가고, 저기 뭐냐, 유닛 발사기에서 뭘 받아갔는지 정확하게 못 봤는데, 한번 봐야겠네. 자, 한번 확인해보면은, 예티 3마리를 그냥 받아가시는 것 같습니다. 뭐, 다른 자질구레한 뭐, 바바리안은 그냥 안 가져가고, 그냥 오직 예티 3마리만 가져가시는 것 같고요. 유닛 발사기 땡겨주고, 바바킹으로 바꿔주고, 지진스볼이니까. 아까 로챔이 피닉스였단 말이죠. 일렉부츠에. 소생을 어차피 걸어주니까. 그러니까 바바킹을 저는 그냥 야크로 벽을 뚫는 느낌으로 가도록 하고요. 아처킹도 여기는 자이언트가 레벨이 낮다 보니까 그냥 마법 반사경하고 힐러 소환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워든은 당연히 생명의 보석과 분노 보석으로 가야 되겠죠. 지상으로 이제 바꿔주고요. 이렇게 가면은 될텐데 용광로 레벨이 낮다 보니까 지금 연구소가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냥 군대 강화를 해가지고 한번 공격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같은 조합으로 가셨기 때문에 이거는 아니네. 요 밑에 있는 부분부터 그냥 3번 바로 그냥 공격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뭐 따지도 묻지도 따지도 않고 그냥 바로 들어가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워든 어디서 하지 근데? 뭐 바로 들어온 거라서, 아, 장애물 이거 눈 아파 죽겠네. 그러면은 홀 이쪽으로 플랜성 쪽으로 들어가면은 되지 않을까? 그렇게 하자. 그러면은 플랜성 나오면 미리 정리하고 그렇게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기다가 이제 용광로를 하나, 둘, 셋, 네 개 깔아주고요. 힐러도 넣어줍니다. 반대쪽으로 이제 정리 나중에 로챔하고 용광로 4개 넣어서 가야 되겠죠? 자, 월부로 미리 뚫자. 그렇지, 됐어. 해골들도 용광로가 공격을 새끼부리 하지 않나? 그치, 하지. 독댐이기 때문에 겹쳐지면은 같이 잡을 수 있습니다. 근데 싱글 임페 쪽으로 벌룬을 이렇게 넣어서 자, 이렇게 되면 워든 투명을 한번 가려. 으아씨! 자, 그럼 소생을 걸어주겠습니다. 자, 그럼 얼굴 놓고 바바킹 아처퀸 용광로 4개 넣어주고 유닛 발사기에 로챔 스킬 바로 쓰고 반대쪽에도 유닛 용광로 넣어줍니다. 자, 독마법 깔아주고, 자, 바바킹 여기서 이제 지진스볼 써버리고 안쪽 벽이 안 열렸지만 괜찮아요. 유닛 발사기에 있기 때문에. 그리고 월부도 있습니다. 월부도 넣어주고요. 바바킹 죽었는데 부활시켜줍니다. 그리고 해골 마법은 모놀리스 쪽에 하나 깔아주고, 워든이 또 죽어버렸네. 워든도 살려주겠습니다. 자, 투명을 한번 가려주고, 자, 안으로 들어갔죠? 자, 헤드헌터는 여기다 넣어주고 해골 마법도 써가지고 용광로, 소생 마법으로 로챔 살립니다. 야, 벽이 많이 막혀있네 이거. 또 로챔이 해골 마법 썼는데 막고 있어. 와, 진짜 이건 억까 아닙니까 이거는? 아니, 벽 뭐야 이거. <laughs> 아, 바바킹 지진스볼 너무 빨리 빠졌어 이거. 방금 로챔 죽는 소리 난 것 같은데. 자, 퀴나 언제까지 벽 칠 거니? 역시 배치 선택을 잘해야 되는데, 바바킹이 지진스볼 너무 빨리 빠졌다. 그리고 위에 12시에 로챔 정리를 먼저 했어야 되는데 제가 워든이 막 죽다 보니까 당황해서 뭔가 안 됐네. 역시 첫 번째 공격은 <laughs> 아, 이 배치 선정을 좀 제대로 할걸. 근데 어차피 뭐 오란파기 때문에 여기서 스킬 써가지고 공격 마무리 짓고, 예, 여기까지 하고 어차피 완파니까. 자, 다음 공격은 완파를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한번 공격 갖고 보자. 12시 저기 정리하고, 거북선이 다 뒤로 보고 있는 방향으로 가는 게 뭔가 좋을 것 같은, 여기 가겠습니다. 그냥 이것도 뭐 약간 대충 보고 가는 거긴 한데, 여기에 워든 놓고 빌러 놓고 용광로 4개, 아처는 넣을 데가 없으니까 여기 넣어서 한 개라도 정리.
거북선까지 정리가 가능한가? 사실 거북선까지 정리를 못해도 되긴 한데 일단 최대한 정리해봅시다. 그 대공포 쪽으로 힐러를 벌룬을 보내주고, 폭탄타워 정리되고, 뭐든 또 왜 이렇게 아프냐? 자, 로챔 스킬 바로 쓰고 용광로 4개, 헤드헌터 한 마리 넣어주고, 그 다음에 얼굴에다가 바바킹, 아처킹, 용광로 4개 다 들어갑니다. 이렇게 가면 되겠죠? 자, 지금 뭐가 맞고 있냐 지금? 모놀리스한테 누가 맞고 있는 거지? 벌룬 넣어주고 유닛 발사기도 넣어줍니다. 로챔 부활했고, 바바킹 여기서 지진스벌 써서 모놀리스 잡아. 잡았다. 자, 이제는 로챔을 살려서 가면 되겠지? 로챔 살려서 투명으로 가려주고 한번 해골 마법도 뒤쪽에 써주고, 임페 날라가면은 나중에 저기다가 써주면 되겠다. 아처킹도 이제 스킬 써가지고 로챔 소생을 한번 더 걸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투명으로 가리고 해골 마법 하나 써주고, 월부는 그냥 아무때나 다 넣어. 헤드헌터는 정리 유닛으로 쓰면 될 것 같고, 로챔이 리코시 잡으러 가고 있고, 바바킹이 죽었네? 소생 근데 바바킹한테 걸어주는 것보단 나중에 로챔한테 걸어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자, 벌써 다 뚫었죠? 역시 약간 아까 그런 배치에는 공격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약간은 좀 넓디 넓은, 약간은 좀 넓게 보이는 배치, 띄엄띄엄 있는 배치에 들어가면은 승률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지금 소생 2개 남았죠? 그러니까 무슨 배치든 간에, 다시 처음부터 다시 말씀드리면 무슨 공격 조합이든 간에 다 좋지만은 맞는 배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배치든 간에 다 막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킬각이 무조건 있는 그런 건데, 잠깐만, 이거 근데 시간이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거든? 로챔 어딨냐? 빨리 살아. 야, 너도 살아. 야, 헤드헌터 여기 넣어. 잠깐만. 아, 나 이거 지금 설명한다고 이거 못 봤네, 이거 시간을. 아, 이거는, 여러분들, 이거는 완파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나요, 사실? 완파라고 보고 계속 말을 이어하자면, <laughs> 어떤 배치든, 킬각이 있기 때문에 마법이 이렇게 2개 남는 경우, 물론 방금 제가 이제, 시간 체크 못하고 설명한다고 못 봤는데, 어쨌든 어떤 배치든 킬각이기 때문에 요 조합도 약간 좀 넓은 배치에 한 번씩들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뭐야 이거. <laughs> 시간 부족까지 걸리네.
아이 참. 자, 재밌게 보셨다면 이제 크리에이터 코드 FADA 빠다는 일주일마다 초기화되기 때문에 인게임 상점이나 슈퍼셀 스토어에서 한 번씩 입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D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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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m. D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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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m. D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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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m. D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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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m.